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간 잘 보내셨나요? 사월 첫째 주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들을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에게 희망 주신 하나님, 좋아 좋아 하나님, 좋아 좋아 내 맘에. 우리들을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에게 희망 주신 하나님, 좋아 좋아 하나님, 좋아 좋아 내 맘에. 좋아 좋아 하나님, 좋아 좋아 내 맘에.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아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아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온 마음 모아 기도를 드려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온 마음 담아 얘기할래요. 하나님 듣고 계시나요? 감사해요. 온 마음 모아 찬양을 드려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온 마음 담아 노래할래요. 하나님 듣고 계시나요? 사랑해요.
친구들, 이 시간 장창규 선생님께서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예쁜 손 모으고 하나님께 기도드려요.
우리 친구들 다 함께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드리겠습니다. 어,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비대면으로라도 주님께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로 인해서 교회에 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루속히 코로나가 끝이 나서 대면으로 교회에서 친구들과 선생님과 함께 즐겁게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 주시옵소서. 한 주간도 부모님 말씀 잘 듣고 하나님 말씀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 산정현 어린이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날씨가 참 많이 따뜻해졌어요. 오늘은 벌써 사순절 다섯 번째 주일입니다. 오늘 우리 친구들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리스도세요 라는 말씀이에요. 자, 그러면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볼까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경 말씀 마가복음 팔 장 삼십일 절 말씀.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바 되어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마가복음 팔 장 삼십일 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잘 들어보았나요? 자, 그러면 이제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말씀 속으로 슝슝. 이곳은 황제를 숭배하는 신전이 있는 빌립보 가이사랴 마을이에요. 웅성웅성. 예수님 이야기 들었어? 많은 사람을 고치신 그 예수님? 맞아. 오천 명도 먹이셨대. 우와, 정말 놀랍군. 뚜벅뚜벅 예수님과 제자들은 여러 마을에 다니시며 하나님 나라를 전하셨어요. 마음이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시고 슬픈 사람들을 위로해 주셨어요. 포로된 사람들과 갇힌 사람들에게 자유를 주셨어요. 뚜벅뚜벅 예수님과 제자들이 가이사랴 마을에 오셨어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물으셨어요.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제자들이 대답했어요. 하나님 나라를 전한 세례 요한 같다고 해요. 놀라운 일을 한 엘리야 선지자 같대요.
예레미야 같은 선지자라고도 말하는 사람도 있어요. 끄덕끄덕 예수님은 제자들의 이야기를 들으신 후 다시 물으셨어요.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갸우뚱 갸우뚱. 그때 베드로가 씩씩하게 대답했어요. 예수님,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의 대답을 들으시고 기뻐하며 말씀하셨어요. 베드로야, 너가 복이 있구나. 이것을 너에게 알게 하신 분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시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고백했어요. 예수님은 베드로를 칭찬해 주셨어요. 베드로의 고백처럼 예수님은 그리스도세요. 그리스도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실 분이에요. 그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이제부터 내가 하는 이야기를 아무에게도 말하지 마라. 나는 많은 고난을 받고 십자가에서 죽게 될 거란다. 그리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게 될 거란다. 그 이야기를 들은 베드로는 예수님을 붙들며 말했어요. 예수님, 그런 일이 일어나면 안 돼요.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어요. 베드로야, 이 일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란다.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여라. 예수님은 고난을 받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예수님에게 십자가를 지게 하셨어요. 예수님은 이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머리에 가시면류관을 쓰고 등에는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을 오르게 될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오늘은 사순, 사순절 다섯 번째 주일이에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를 지기로 하셨어요. 한 주간 동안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많이 많이 생각하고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 되어요. 친구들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따라해 볼까요?
함께 따라해 보세요. 우리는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믿어요. 네, 친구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우리 한 주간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많이 생각하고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자, 이 시간 예쁜 손 모으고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베드로는 예수님이 그리스도시라고 고백했어요. 우리도 베드로처럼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믿어요. 이번 한 주간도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월 성경 암송할게요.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요한복음 십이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